이용식의 딸 이수민과 사위인 원혁이 조선의 사랑꾼 제작진을 긴급 호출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조선의 사랑꾼 예고편에서는 이 같은 내용이 포함됐는데요. 원혁과 이수민은 제작진을 불렀습니다. 제작진은 저희 부른 이유가 뭐예요? 라며 내용을 궁금해했는데요. 이수민은 오빠가 얘기해라며 쑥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원혁은 사실은이라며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이에 제작진은 놀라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후 이용식이 아이고 참이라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이용식이 울자 원혁과 이수민까지 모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용식이 귀하게 키운 딸이 임신을 하자 감정에 북받쳐 눈물을 흘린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이수민이 임신한 것을 밝힌 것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들은 방송에서 이수민의 얼굴이 부은 것 같이 보였는데 임신인 것 아니냐, 임신 축하드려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